이천이십육 마린 팔콘은 대한민국이 차세대 해상 전투력 강화를 위해 개발한 혁신적인 전투 플랫폼입니다. 이 기체는 기존의 해성 유에이브이와 해양 전투 드론들의 기술을 바탕으로 만들어졌으며 공군과 해군 모두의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린 팔콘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바다 위에서 독수리처럼 날아다니며 적의 위협을 탐지하고 공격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전통적인 항공기와는 달리 수직 이착륙 능력을 갖추어 항공모함이나 제한된 공간에서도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마린 팔콘은 공기역학적으로 최적화된 매끈한 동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레이더 회피 성능을 고려한 스텔스 설계가 적용되어 적 레이더망을 교묘하게 피할 수 있습니다. 색상은 전통적인 해군 블루와 메탈릭 그레이가 조화를 이루며 작전 환경에 따라 위장 패턴을 변경할 수 있는 특수 코팅도 적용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외형이 아니라 실질적인 생존성을 높이는 기술적 요소입니다. 엔진 성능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마린 팔콘은 차세대 터보팬 엔진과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을 결합하여 연료 효율을 높이고 장시간 채공 능력을 확보했습니다. 덕분에 장거리 정찰 및 타격 임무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무장 시스템은 다양합니다. 공대함 미사일, 스마트 폭탄, 레이저 유도탄까지 장착할 수 있으며 상황에 맞게 무장 패키지를 교체할 수 있습니다. 이는 마린 팔콘이 다목적 플랫폼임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예입니다. 특히 해상 작전에서 중요한 점은 전자전 능력인데 마린 팔콘은 첨단 전자전 장비를 탑재하여 적의 레이더와 통신을 교란할 수 있습니다. 이로써 아군 함정이나 항모 전단을 보호하는 역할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조종 시스템은 최신 인공지능과 연동되어 있습니다. 마린 팔콘은 완전 자율 모드로 작동할 수 있으며 필요할 경우 조종사가 원격으로 직접 제어할 수도 있습니다. 이는 전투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운용할 수 있는 장점을 줍니다. 이천이십육 마린 팔콘의 또 다른 특징은 해상 감시 레이더입니다. 이 레이더는 광범위한 해역을 동시에 감시할 수 있으며 적 함정이나 잠수함을 빠르게 탐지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통신 장비 또한 발전했습니다. 저궤도 위성과 직접 연결되어 글로벌 작전이 가능하며 다른 아군 드론이나 항공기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는 네트워크 중심 전쟁의 핵심입니다. 마린 팔콘은 단순한 무인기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사실상 소형 전투기와 같은 역할을 할 수 있으며 사람의 생명을 위험에 빠뜨리지 않고도 고위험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마린 팔콘을 통해 자국 해역 방어뿐만 아니라 국제안보 협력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해적 퇴치, 해상 구조, 국경 감시 등 다양한 임무에 투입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마린 팔콘은 개발 초기부터 첨단 기술과 실용성을 동시에 고려했습니다. 단순히 실험적인 개념이 아니라 실제 배치가 가능한 수준으로 완성도를 끌어올렸습니다. 이 기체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모듈화 설계입니다. 상황에 맞게 센서, 무장, 연료 시스템을 쉽게 교체할 수 있어 다양한 임무에 신속히 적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마린 팔콘은 유지 보수 비용이 낮습니다. 기존 전투기 대비 단순한 구조와 무인화된 시스템 덕분에 장기간 운용에서도 경제성을 확보했습니다. 조종사 훈련 비용도 들지 않기 때문에 국방 예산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성능 평가 실험에서도 마린 팔콘은 우수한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극한 기상 조건, 높은 파도, 강풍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을 유지했으며 실시간 타격 능력에서도 성공적인 성과를 냈습니다. 특히 적 함정에 대한 공대함 미사일 발사 실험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의 명중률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실전 배치 시 큰 억제력을 발휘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마린 팔콘은 단순히 공격용으로만 쓰이지 않습니다. 장거리 정찰 및 해양 감시 임무에서도 강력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고해상도 카메라와 적외선 센서를 통해 야간 작전도 가능하죠. 또한 기체 내부에는 인공지능 기반의 분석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수집한 정보를 즉시 가공하고 아군 지휘부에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마린 팔콘은 미래 전장에서 사람과 무인이 협력하는 전투 체계를 강화하는 핵심 무기가 될 것입니다. 인간이 직접 위험 지역에 들어가지 않아도 전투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는 것이죠. 대한민국은 이 기체를 통해 항공모함 전력과도 시너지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마린 팔콘이 항모에서 출격하여 해상 작전을 수행하면 전투 효율이 크게 향상됩니다. 또한 이 기체는 해외 수출 가능성도 큽니다. 특히 동남아시아와 중동 국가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이는 방산 수출 산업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마린 팔콘은 단순히 군사적 가치뿐만 아니라 한국 방산 기술의 위상을 높이는 중요한 상징이 될 것입니다. 이 기체의 성공은 한국이 글로벌 무인 전투기 시장에서 경쟁력을 확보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물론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이버 보안 위협에 대한 강화, 장거리 통신의 안정성, 다양한 임무 시나리오 검증 등은 지속적으로 개선해야 합니다. 그러나 현재까지의 발전 속도로 본다면 마린 팔콘은 곧 실전 배치가 가능할 수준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특히 전자전 능력과 자율 전투 능력에서 크게 강화되었기 때문에 차세대 무인 전투기 분야의 선두주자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마린 팔콘은 단순히 기술적 진보가 아니라 전략적 패러다임의 변화를 상징합니다. 해상 전투에서 무인의 역할이 점점 더 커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앞으로의 전쟁은 인공지능과 무인기가 주도하는 양상으로 전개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린 팔콘은 그 중심에 서 있을 것입니다. 오늘 소개한 이천이십육 마린 팔콘은 대한민국이 미래 전장에 대비하기 위해 준비한 야심작입니다. 첨단 기술과 실용성이 결합된 이 기체는 곧 해상 전투의 판도를 바꾸게 될 것입니다. 여러.